안녕하세요. 혹시 여러분들은 의심이 많은 편인가요? 의심이 많다면 어디까지 사람을 의심해 본 적이 있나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제 인생 최악의 의심병 말기 환자 때문에 이혼까지 하게 됐기 때문인데요. 어느 정도로 심각한 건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 남편과 사귈 때 저는 정말로 평범한 인생을 걸어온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여성이었어요. 그래서 결혼도 평범하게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죠. 남편은 몸이 좀 약하지만 그 사람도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시댁에는 아주 평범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 있어요. 바로 시모였어요. 시모는 아주 심각한 의심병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결혼 전 시모의 의심병을 알게 된 건 아주 우연한 일 때문이었어요. 저는 당시에도 지금도 작은 중소기업에서 일을 했는데 하루는 옆자리에 앉은 동갑내기 직원이 저한테 오더니 이상한 말을 하더군요. 너 혹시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지? 뜬금없는 소리에 제가 물었죠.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 무슨 문제? 나한테 무슨 문제가 있어? 이상하네. 오늘 나한테 전화가 왔었거든. 근데 무턱대고 네가 거기서 일하냐고 묻잖아. 어이가 없어서 어디서 전화하신 거냐, 그건 왜 묻는 거냐 내가 물어봤는데 답을 안 하고 전화를 또 끊더라고. 어? 갑자기 끊었다고? 응. 나이가 좀 있는 아주머니 목소리였는데 분명 젊은 사람 목소리는 아니었어. 그래. 이상한 전화였어요. 저한테 용건이 있었다면 전화를 바꿔달라고 했을 텐데 제가 여기 일을 하는지만 궁금했던 모양이었어요. 이상하다 싶었는데 그 뒤에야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알게 됐어요. 그때쯤에는 남편과 결혼 이야기가 오가고 있어서 인사를 드리러 시댁에 갔는데 시모가 제게 말을 하더군요. 너 정말로 그 회사에서 일하는 거 맞니? 요새 그런 것까지 속이고 남자 등쳐먹으려는 여자도 많다. 네가 정말로 그 회사에서 일하는 게 맞으면 재직증명서라도 떼어오거라. 그 이야기 딱 듣는데 감이 왔죠. 아, 시모가 우리 회사에 내가 일하고 있는지 확인을 한 거구나 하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시모가 의심병이라는 생각은 하지도 않고 그냥 조심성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재직증명서를 떼어갔더니 이번에는 그걸 못 믿겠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당황했어요. 증명서도 못 믿는데 대체 뭘로 증명해야 하나 싶었죠. 그래서 결국은 시모를 데리고 회사까지 갔어요. 직장 상사까지 보여드리고서야 믿더군요. 그마저도 찜찜한 표정은 여전했고요. 그런데 그보다 더 화나는 건 친정 부모님이 진짜인지 확인을 하려던 거였어요.
상견례 때 부모님을 만났는데 갑자기 며칠 뒤에 저를 혼자 부르더군요. 그러더니 부모님이랑 닮지 않았는데 진짜 친정 부모님 맞냐고 저한테 범인 신문하듯이 물어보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얼굴이 안 닮았는데 혹시 너 연기자 섭외했니? 너무 어이가 없어서 우리 부모님이 맞다고 몇 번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도 못 믿겠으니 증거를 가져오라더군요. 그래서 집에서 앨범을 통째로 가져왔어요. 한 여섯 권 정도 됐거든요. 갓난아기 때부터 부모님과 함께 찍은 사진을 앨범째로 가져가서 확인시켜드렸어요. 제가 의심을 받고 있어서 기분 나쁜 건 둘째치고 그걸 들고 가는 내내 어이가 없어서 실소가 터지더군요. 그 일이 있은 후에 남편에게 심각하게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어머님 혹시 누구한테 사기당한 적 있어? 크게 막 당하고 속아 넘어간 적이 있다거나. 그런 건 없는데. 식구들한테는 평범하셔. 아마 새로 사람 들이는 일이라 좀 철저하게 하고 싶은 모양이지. 너무 신경 쓰지 마. 가족이 되면 괜찮아질 거야. 그랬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지금 이 상황도 너무 기분 나쁘잖아. 내가 무슨 범죄자인 것 마냥 내 뒷조사를 하시니 사람 들이는 게 중요하긴 한데 최소한 서로 기분 나쁘지 않은 선에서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나라는 걸 증명하려고 이런 것까지 해야 하다니. 그냥 당신한테 알아보라고만 해도 될 일을. 우리 엄마는 나도 못 믿어. 나를 못 믿는 거라기보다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못 믿어온 거지. 그래서 항상 엄마가 다 알아서 해놓거든. 그렇게 별거 아닌 것처럼 말하는 남편을 보며 저는 애써 짜증나는 마음을 재웠어요. 그래, 세상이 험하니 확인을 과하게 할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시모에게는 그 정도 선에서 끝낼 마음이 없었던 거죠. 끊임없이 저를 의심했어요. 결혼 전에는 제 출신과 배경을, 결혼 후에는 제 사생활을 말이죠. 결혼하고 사 년 동안 남편과 저 사이에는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아니, 엄밀히 따지면 신혼 초 결혼식하고 딱 두 달 뒤에 허니문 베이비가 생긴 걸 알았지만 알게 된 그날 심장이 멈추어 유산하게 됐다는 슬픈 소식도 함께 듣게 됐었어요. 팔 주 자연유산이면 엄마한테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초기 유산이라 염색체 이상이거나 유전적인 결함이 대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의사가 저를 위로해줬지만 힘든 건 어쩔 수 없었어요. 처음 겪은 일이니 습관적 유산이 되지 않도록 이후에도 몸 관리를 각별히 신경 썼어요. 그리고 임신 사실을 알자마자 유산이라는 상황에 남편에게만 알리고 유산 수술을 했어요. 일명 소파술이라는 수술이었죠. 그리고 그 후 사 년간 임신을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어요. 간혹 어떤 사람들은 유산 후 애가 더 잘 들어섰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저한테는 해당되지 않았죠. 저 나름대로도 스트레스를 받는데 저를 더 열받게 하는 일이 있었어요. 예, 너희 설마 여전히 피임하니? 어머님, 저희가 따로 피임을 하는 건 아닌데 잘 안 생기네요. 안 되면 저희도 병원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아니, 피임도 안 하는데 애가 왜 안 생겨? 예전에 그런 이야기 들은 적이 있지? 화류계 여자들, 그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들 말이야. 하도 몸에 안 좋은 거 많이 해서 애가 안 들어선다고 말이야. 네가 그런 경우는 아니겠지? 술집 여자요? 그래, 너도 혹시 예전에 우리 아들 말고 다른 남자 만나면서 몸 함부로 굴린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면 멀쩡한 젊은 아가씨가 왜 임신이 안 돼? 시모 말에는 정말 자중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입 밖으로 생각한 대로 모두 저에게 퍼붓는 수준이었죠. 도대체 어떤 시모가 며느리에게 몸을 함부로 굴린 거 아니냐는 말을 해요? 저는 열이 받아서 저도 모르게 툭 쏘아붙였어요. 어머님, 어차피 결혼 전에 제 뒷조사 철저하게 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그런 적이 없다는 건 어머님이 잘 아시면서 어떻게 그런 모욕적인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머님 말씀대로면 아가씨는요. 아가씨도 저희랑 비슷한 시기에 결혼했는데 임신 아직 안 됐잖아요. 저도 아가씨한테 어머님이 하신 이야기 고스란히 해볼까요? 시댁에는 저와 동갑인 저와 비슷한 시기에 시집간 신우가 있었고 그 신우도 아이가 없었어요. 제가 신우 이야기를 꺼내니 시모 얼굴이 살짝 당황했더군요. 걘 내가 잘 알아. 그런 일 안 할 거라는 것도 잘 알고. 저도 그런 사람 아니에요. 어머님이 아무리 의심이 많으셔도 해야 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는 거죠. 세상에 며느리를 술집 여자 취급하시는 게 어딨냐고요. 그리고 이미 제 뒷조사 다 하신 거 아니에요? 다 해놓고 이제 와서 무슨 그런 해괴한 말을 하시는데요.
결국 시모는 변명을 하며 자리를 떠났고 저는 분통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어요. 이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해야겠다는 생각 하나뿐이었는데 결국 산부인과에 가서 난임 검사를 해보기로 했어요. 남편과 함께 검사를 하러 갔고 검사 결과를 함께 보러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검사 결과를 들으러 가는 그날, 남편에게 바쁜 일이 생겨버렸어요. 전날 갑작스럽게 지방 출장이 잡혔죠. 혼자 가려는데 남편이 시모와 함께 가라고 하더군요. 시모가 저를 난잡한 사람 취급한다고 남편에게 말했더니 남편이 그런 오해 불식시키려면 차라리 함께 다녀오라고 했거든요. 솔직히 눈꽃만큼도 같이 가고픈 생각은 없었어요. 하지만 남편 말에도 일리는 있었어요. 가서 직접 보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시모와 같이 병원에 갔는데 거기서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시모가 의사 선생님에게 한 가지 묻더라고요. 선생님, 여자가 몸을 너무 함부로 놀려도 애가 안 들어선다는데 그런 것 때문은 아닌가요? 시모의 뜬금없으면서도 무례한 물음에 의사도 당황해서 차트를 살펴보더니 말하더군요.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환자분 같은 경우에 사 년 전 소파술을 하시긴 했지만 그것 때문에 애가 들어서지 않는 건 아니에요. 자궁도 난소도 다 깨끗하고 좋아서 걱정할 건 없어요. 다만 이렇게 되면 원인을 찾는 것이 어려우니 인공수정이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시모가 그걸 알고 있다고 생각한 모양인지 의사 선생님이 예전에 있었던 유산수술을 입에 올린 거죠. 그리고 이후 시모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병원을 나와서야 대로변에서 제게 날카롭게 한마디 하시더군요. 너 우리 몰래 애 지웠니? 도대체 왜 그랬어? 우리가 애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면서 너 혹시 그거 우리 애가 아니라서 지운 거야? 딴 남자랑 바람 피웠니? 아니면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기 전까지 사귀고 있던 사람이 있었던 거니? 어떻게 네가 이런 식으로 우리 가족 뒤통수를 쳐? 내가 검증을 해도 해도 모자라다는 게 이런 것 때문이야. 얌전한 얼굴로 부뚜막에로 올라가는 앙큼한 계집년이 있으니까. 어머니, 오해세요. 그건 그때 임신을 하긴 했는데 팔 주 만에 아기가 잘못돼서. 애가 잘못되긴 뭐가 잘못돼. 딱 봐도 네가 우리 몰래 애 지운 거겠지. 긴 말할 것도 없다. 너하고 말 섞는 것조차 더러운 일이야. 우리는 너 용서 안 해. 그러고는 쌩하고 시댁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남겨진 저는 당황할 뿐이었죠.
남편은 알고 있었고 가족들만 몰랐을 뿐이었어요. 그런데 시모는 이런 큰 도로가에서 저를 천하의 몹쓸 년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정말 어이없고 화가 났지만 아예 제 말은 듣지도 않고 저리 가버리니 여기서 혼자 화낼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짜증과 분노, 울분을 꾹꾹 눌러 담고 저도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도 집에 없고 열받는 마음으로 짜증을 다스리고 있는데 시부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굉장히 화가 나신 목소리였죠. 그리고는 저에게 당장 시댁으로 오라고 하더군요. 노발대발하는 시부의 모습에 혹시 시모가 또 헛소리를 했나 싶어 이번에야말로 진실을 알려주겠다는 마음으로 시댁으로 향했어요. 갔더니 시부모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신혼의 고모네 숙부네 열 명이 넘는 가족들이 모두 앉아있더군요. 순간 저도 모르게 몸이 굳었어요. 다들 저를 엄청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더군요. 너 이리 와 앉거라. 그 중간에 시부가 아주 화가 잔뜩 난 상태로 저를 불렀어요. 제가 자리에 앉자 시부가 말도 안 되는 말을 꺼내더군요. 너 어째서 네 남편 몰래 낙태 수술을 한 거냐? 너 정말로 안사람 말대로 딴 남자랑 붙어먹었던 거냐? 딴 남자랑 붙어먹다뇨. 제가 그런 짓을 왜 해요? 그리고 그건 낙태 수술이 아니라 유산 수술이었어요. 아이가 생긴지도 몰랐고 몸이 불편해 산부인과 갔더니 애가 심장이 뛰지 않아 유산 수술을 급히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남편도 다 알고 있어요. 네 남편이 알고 있는데 왜 우리한테 이야기를 안 해? 너 지금 우리 속이려고 이러는 거지? 바람 피웠다가 남의 임신하는 바람에 지운 게 확실해요, 여보. 제가 무슨 불륜을 저질러요. 그리고 남편은 알고 있다니까요. 제발 제가 하는 말을 좀 믿어주세요. 아무리 의심이 많으셔도 그렇죠. 어떻게 며느리한테 이런 말을 하면서 다들 조심성이 없으세요? 그럼 왜 그때는 말 안 했냐? 그걸 왜 말을 해요? 애가 생긴 걸 죽은 날에 알았는데. 그럼 전화해서 애가 생겼는데 유산이래요 하고 힘든 소식을 전해드렸어야 맞는 건가요? 그리고 생각이라는 게 있으면 조용히 묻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지금 이런 식으로 사람 아픈 기억 건드는 건 잘하는 일인 거예요? 첫 애를 가슴에 묻은 며느리한테 이런 식으로 추궁하는 게 맞는 거냐고요. 그리고 그 애는 허니문 베이비예요. 다른 남자 애라고 착각할 수도 없어요. 날짜를 따져보면 제가 그때 신혼여행 때문에 일주일 동안 외국에 있었던 건 확실한 사실이니까요.
네가 하는 말을 어떻게 믿어? 네가 속이려고 할수록 우리는 너 못 믿어. 믿지 마세요. 그럼 남편 불러서 확인하시면 되잖아요. 저는 열받아서 그 자리에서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당신 지금 시댁으로 당장 와. 나 혼자 여기서 지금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으니까. 갑자기 무슨 소리야? 이 밤중에 출장까지 와 있는데 거길 어떻게 가? 왔다가 다시 내려가. 나 지금 가족들 다 보는 앞에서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주제에 바람 피우고 애 낙태시킨 천하의 미친년이 됐거든? 지금 안 오면 당장 이혼이야? 짜증을 내던 남편이 제 말에 심상치 않음을 느꼈는지 지금 당장 올라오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한 시간 반 만에 남편이 시댁으로 헐레벌떡 뛰어들어왔어요. 어머니, 아버지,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네가 왔으니 말해봐라. 너 며느리가 애 때는 수술한 거 알고 있었니? 네, 알고 있었어요. 같이 가서 수술하고 왔어요. 남편이 그렇게 말하자 시부가 당황한 표정을 하더군요. 그럼 왜 우리한테 말을 안 했어? 뭐하러 말해요. 애가 생겼을 때 우리가 알았으면 임신 사실 알렸겠죠. 그런데 그것도 몰랐는데 병원 갔더니 유산이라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유산 소식 알려서 울적하게 만들지 말고 우리끼리 수습하자는 생각이었죠. 게다가 그때 동생 시집 간다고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경사가 있는데 애 떨어졌다고 말해서 남의 결혼식 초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신우 결혼식 이야기가 나오자 그제야 가족들이 아 하며 수긍을 하더군요. 그런데도 시모는 여전히 완강했어요. 그 애가 남편 애가 아니었을 거라고요. 엄마, 제발 좀 그만하세요. 아무리 의심이 많아도 그렇지 이런 일까지 의심하시면 어떡해요? 그리고 와이프 임신했을 때 해외에서 저랑 완전히 딱 붙어 다녀서 다른 남자 만날 겨를도 없었어요. 신혼여행 끝나고 와서 집 정리할 때도 같이 있었고요. 의사한테 이야기 다 들은 거 아니에요? 네가 아무리 옹호해주려고 해도 내 눈은 못 속여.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의심스러워서 그래. 그 뱃속의 태아가 네 아이가 맞는지 확인은 했었어야지. 그리고 수술이 한 번이었을지 두 번이었을지 누가 아니? 의사도 모른다는데 너도 모르겠지. 분명히 너 아닌 다른 놈이랑 붙어 먹었을 것. 어머님, 그만하세요. 이쯤 하면 이제 되지 않으셨어요? 제가 불륜을 했으면 증거를 가져오시라고요. 매번 의심만으로 사람 이런 식으로 이상한 소문 내지 마시고요. 아니면 제 몸에 도청기의 위치 추적 장치라도 달아야 속이 시원하시겠어요?
결혼 전에 뒷조사하고 저희 회사에 재직 중인 거 확인할 때부터 이 결혼 안 하겠다고 난리 피웠어야 했는데 너무 한탄스러울 뿐이네요. 아, 됐어요. 이제 이런 대화조차도 진절머리 나네요. 여보, 우리 이혼해. 난 이런 식으로는 못 살아. 고부 갈등이 문제가 아니라 나를 있는 그대로 안 보고 무작정 의심부터 하는 시어머니하고 못 살겠어. 그러니까 이혼하자. 무슨 소리야. 난 절대 이혼 못 해줘. 나랑 사이가 나빠진 것도 아니고 엄마랑 사이 틀어졌다고 이혼이라니. 조금만 더 생각해봐. 나는 알잖아. 당신이 바람 피울 사람 아니라는 거. 남편은 저를 살살 달래더군요. 그래도 용서할 생각 없었어요. 다음에 딱 한 번, 한 번만 더 시모가 이런 일을 벌이면 당장이라도 이혼하겠다고 마음을 바짝 먹고 있었죠. 그런데 그 다음에 사고를 친 사람은 시모가 아니었어요. 바로 남편이었죠. 제가 시모와 한창 싸우고 이혼 이야기를 꺼내고 한 네다섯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저와 남편은 각각 차를 한 대씩 가지고 있었는데 남편이 가끔 제 차를 타는 일이 있었거든요. 저는 차를 아주 가끔씩만 탔기 때문에 가끔 남편이 필요할 때 빌려주곤 했어요. 그런데 하루는 그 차를 몰고 친구를 만나러 나갔다가 주차된 차로 다시 왔더니 앞 범퍼가 다 깨져 있더군요. 사고를 낸 사람은 없고 사고가 난 차만 있으니 가장 먼저 블랙박스부터 뒤졌어요. 그리고 차 사고보다 더 경악할 만한 소리를 먼저 찾아내게 된 거죠.
자기야, 오늘은 다른 차네? 와이프 차야?
음, 와이프는 차 안 몰아. 그냥 장식품이나 마찬가지지. 우리 정우랑 놀러 가는데 이 차가 더 승차감이 좋거든.
정우가 아빠 많이 보고 싶어 했어. 요새 말이 많이 늘고 있거든. 그래서 오늘 갈 곳은 어딘데?
오늘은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놀이공원에 동물원까지 갔다 오자. 아빠가 매일 못 보는 대신에 이렇게라도 서비스 해줘야지.
고마워, 자기야. 오늘은 일 박 안 되는 거야?
요새 와이프 심기가 안 좋아서 일단 되는지 확인은 해볼게.
그러면서 전화를 건 곳은 제 폰이었네요. 제 목소리가 스피커폰을 통해 블랙박스에 녹음됐어요. 저는 충격으로 정신이 얼얼한 상태였어요. 이 잡놈이 헤어져 달라는 제 요청도 묵살하더니 뒤로 아주 호박씨를 있는 대로 까고 있더라고요. 쥐새끼 마냥 숨어서 애까지 두고 있었다니 분노가 치솟았어요.
임신이 안 된다는 이유로 시모에게 걸레 취급받던 과거가 떠오르면서 상간녀 앞에서 본인을 아빠라고 칭하며 소꿉장난하듯 즐기는 남편놈을 보니 정말 눈에 뵈는 게 없어지더라고요. 이럴 거면 왜 이혼을 안 해준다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 저는 당장에 남편을 불러서 족치려다가 참았어요. 증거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거든요. 이놈이 저랑 헤어지지 않으려는 데에 모종의 이유가 있다면 저는 완벽한 증거를 모아서 이혼에 성공해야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참고 참고 참아서 다 모아 터뜨릴 생각으로 인내했어요. 남편 놈을 아무렇지 않게 봐야 하는 게 가끔 토가 나올 정도로 기분이 더러웠지만 그럴 때는 아예 말을 안 했어요. 아니면 시모 이야기를 꺼냈죠. 그 이야기는 저희 사이에 금기시 되던 말이라 그 말만 꺼내면 남편 놈은 아무 말이 없어졌거든요. 그렇게 앞에서는 찬바람 쌩쌩 불도록 무시하고 뒤에서는 열심히 이혼 변호사를 찾아다녔어요. 그래도 헛헛하고 짜증나는 정말 설명하기 힘든 이 더러운 기분은 사라지지 않더군요. 그래서 저는 이 기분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사촌 오빠를 조심스레 찾아갔어요. 사촌 오빠도 와이프의 불륜으로 이혼하고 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었거든요. 그날은 남편놈이 상간녀를 만나러 갔는지 일박 이일로 출장을 간다고 나간 날이었어요. 저도 이때다 싶어 사촌 오빠를 찾아갔죠. 오빠에게 이야기를 하고 나니 마음이 조금은 후련해졌어요. 그리고 그 마음을 다스리려고 하는 것부터가 잘못이라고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면 마음이 저절로 가라앉을 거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증거를 모으기로 한 건 정말 잘 선택한 거라고. 사촌 오빠도 증거가 모자라서 하마터면 판결이 바뀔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사촌 오빠와 길게 이야기를 나누고 그날 저녁 늦게 오빠네 집에서 나왔어요. 집 밖까지 저를 배웅해준 오빠가 우는 저를 토닥여주며 말했어요.
울지 마. 그런 놈한테는 눈물도 아까워. 내가 많이 도와줄 테니까 힘든 일 있으면 연락해. 알았지?
오빠 덕분에 마음 편하게 집에 돌아왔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시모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시댁으로 오라더라고요. 저는 무시했어요. 시모가 오란다고 가면 항상 열받는 일만 있었고 지금은 남편 때문에 더 열받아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시모에게서 끊임없이 연락이 오더라고요. 폰을 음소거를 했더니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시댁 식구들이 모조리 저희 집에 찾아왔더군요. 문부터 열라며 앞에서 난리를 치는 바람에 집으로 들였어요. 무슨 일이세요? 이 늦은 시간에. 말이 좋게 나올 리가 없었죠. 시모에게도 쌓인 게 많았지만 사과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남편 일 때문에도 좋은 소리가 나오지 않을 테니까요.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어디 남편 출장 간 동안 남자를 만나? 내가 너 불륜 못 잡을 줄 알았지? 이래놓고 저번에 그렇게 억울한 척은 다 했니? 시모가 제 얼굴을 향해 사진을 몇 장 집어던지더군요. 기분 더러운 상황에 기름을 붓고 불까지 덧붙이는 시모를 보며 저는 팔랑팔랑 바닥에 떨어진 사진을 보고는 피식 웃었어요. 거기에는 저와 사촌 오빠가 집 앞 벤치에 앉아 저를 토닥여주는 장면이 고스란히 찍혀 있었거든요. 이 망할 할망구는 또 제 뒷조사를 하고 있었어요. 아니지, 이날만을 생각하며 틈틈이 뒷조사를 하고 있었겠죠. 지 자식이 어떤 꼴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남의 허물만 열심히 찾아내려 기를 쓰고 애쓰는 모습이라니. 그 지독하고 어리석은 모습에 웃음이 안 나오는 게 더 웃긴 일이었죠. 웃어? 너 지금 웃었어? 뭐가 그렇게 웃겨? 너 잘 걸렸어. 있는 거 다 내놓고 몸뚱이만 내쫓길 줄 알아. 내가 아들 오면 이야기해서 너 내쫓을 테니까. 네네, 그러세요. 제발 이혼하게 해주세요. 네? 그렇게 이혼해달라고 여러 번 말했는데 남편이 절대로 이혼 안 해준다네요.